네, 버그 걸렸습니다. 정말 갓게임이에요. 지금 얘가 뒷걸음질만 치고 있거든요? 그니까 버그야. 아, 춤추는 거 봐라. 아! 자, 여기. 자, 이렇게. 아! 멍청하군. 온다. 아닌가? 아, 저 뭐야. 아, 저 뭐 하는 거야? 아, 저기요. 아, 뭐야! 크리스탈 도마뱀은 정말 좋은 단백질 보충원이죠. 어?
아, 안 돼!
자, 여기 화살이 날라오는데. 아! <laughs> 아이, 깜짝이야. 아니, 뭐니. 아, 정말 다윈상을 받아 마땅할 인재군요. 자, 이렇게 깼죠? 자, 아니구나. <laughs> 안 깼네요. 자, 어차피 깬 거나 다름없어요. 자, 이렇게. 와! 이 미네랄 대가리 녀석. 헤! 어? 네. 안녕하세요. 아우! 아우. 아, 마치 한화 이글스의 데칼코마니 수비를 보는 것만 같군. 삶의 진리이자 만물의 영장이죠. 아, 왜 그래? 할머니. 아, 저기 할머니예요. 할머니! 오, 할머니! 할머니가 죽어. 아! 아니, 이렇게 기괴하게 생겼니? <laughs> 가. 가라고. 떨어져 죽으라고. 어, 뭐야. 살았다.
고자가 됐다 그런 말인가?
자, 이쪽으로 떨어지면 아이템이 있는데 여기에 해골 강아지 한 마리 있죠. 요 녀석 엄청 멀리 날아가네. 아, 아프겠다, 야. 자, 여기 오른쪽에 요 녀석 먼저. 아이! 자, 이렇게. 와! 아니, 뭐야! 아니, 이게 어떻게 잡히지? 자, 이 각도. 여기. 여기. 아!
I believe I can fly.
자, 살인의 공항 복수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앞으로 떨어지면은 복수전이 시작이 돼요. 아! <laughs> 아, 이거 구르면 안 되는 거구나. 아, 죄송합니다. 자, 여기서 앞으로 살짝 떨어져야 됩니다. 살짝! <laughs> 아! 살짝 떨어졌잖아! 그냥 죽여라, 죽여. 망했어요. 어차피 다시 해야 돼요.
뭐 하는 거야? 자, 여기는 돼지 두 마리가 있습니다. 아, 돼지들은 아주 지능이 낮기 때문에 저런 식으로 아주 멍청한 행동을 일삼는데요. <clears throat> 어때? 너희도 먹고 싶지? 올 수 있으면 와봐. 어, 아! 오네? 저기 혹시 볼일 보다가 뒤로 자빠지신 거예요? 아니, 이렇게 슬픈 광경은 처음이야. 아니, 뭔데? 아, 지금 들어오면 안 되는데? 바쁜데? 아, 어디지? 여기 있군요. 아, 친구, 미안하지만 좀 나가 뒤져줬으면 좋겠어. 자, 싸움을 잘하고 싶으면 집에 가서 럭키짱이나 보렴. 이 녀석. 어? <laughs> 야, 아니 이렇게 죽는 건 좀 아니잖아. 야, 이거 애들이 옹기종기 모여있네요. 어떻게 저렇게 야무지게 말이야. 너희들을 죽이겠어. 이 쾌감. <clears throat> 추접바 나보고. 오케이, 여기 아이템. 아! 아이, 뭐니? 암영 나타샤가 침입했습니다. 나타샤와 흰당나귀의 그 나타샤인가? 어? 어? <laughs> 아니, 설마 브레스 맞아서 죽은 거냐? 분위기가 심상치 않아요. 지금 아까부터 저 온슈타인이 왜 저래? 정상이 아니야! 야, 아니 이건 또 뭐야? 정말 재밌는 게임인 것 같아요. 꼈어. 살려줘. 어떻게 나가요? 무한동력이죠. 아, 왜 이래? 아하. 자, 여기 나가는 길이 이쪽. 잠깐, 여기 어디지? 잠깐. 아, 이럴 수가. 낀 거 아니죠?
이런 일이 일어날 것 같은 조짐을 장비를 정지합니다.
뭐냐? 안 돼.
정지하겠습니다. 안 되잖아. 정지가 안 돼. 정지시킬 수가 없어. 안 돼. 안 돼!
내가 죽는다고요. 말도 안 돼. 말도 안 된다고.